자, 이번에는 오백이십칠 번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 x에서 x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 어, 어떻게 했냐면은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있어, 맞지? f는 일 대일 대응이라 했고 임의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x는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됐네. 요거를 한번 넘겨볼까? 그럼 에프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랑 같아야 된다 이 말인 거야. 만약에 x가 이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에프 이랑 같아야 된대. <coughs> 맞지? 그러면 F, 에프 이가 관계 정해지면, 즉 이가, 이가 어디로 갔다가 정해지면 그거에 마이너스 한 걸로 얘는 따라가야 되는 거야. 얘는 아, 그냥 한 가지밖에 갈 게 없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에프 이가 일로 갔다 해봐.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됐어? x가 일이야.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에프 일이니까 에프 일이 가는 데가 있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그 반대 부호로 따라가야 된다고 그냥. 알겠어? 음. 자, 어쨌든 누구? 요거 두 개가 한 짝이고 요거 두 개가 한 짝이야. 짝이야. 짝, 짝꿍이야. 짝꿍. 무조건 가, 걔들이 가는 대로 반대 부호로 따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맞지? 근데 자, 그럼 마이너스 이를 출동을 시켜볼게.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 가면 되나 안 되나? 왜 안 되는 이유는 일 대일 대응이 안 돼. 얘가 영으로 가면 이도 영으로 와야 되거든. 얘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두 가지. 네 가지.
예? 네 가지지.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제일 처음 얘가 갈 수 있는 거 네 가지. 그래서 그 네 가지 중에서 하나로 선택을 해서 갔어. 일로 갔다 하자. 그럼 얘는 자동으로 마이너스 일로 가버려야 돼 그냥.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개?
두 가지.
그렇지, 두 가지. 누구누구 두 가지. 얘냐 얘 중에서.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순간 얘는 또 일로 가야 돼, 맞지? 그럼 영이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여덟 가지 함수 나오는 거지.